박근혜 대통령의 외교정책, 많은 국민들의 걱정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무전략, 무기력, 무능의 삼무 외교로는 동북아의 왕따가 되기 쉽습니다. 외교 실패가 걱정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패션외교, 외국어 외교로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외교는 날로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동북아의 외교 안보 분야에서 왕따가 되고 있습니다. 유체이탈식 정치로 정치를 실종시키더니 외교마저 무전략, 무기력, 무능의 삼무 외교의 늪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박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을 세 차례나 만났지만 중국의 방공식별구역의 일방적인 선포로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한일 관계가 경색된 상태에서 미국은 한미동맹보다는 미일 동맹에 무게를 두는 듯한 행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 일본은 지속적인 우경화 발언과 영토 도발로 우리나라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강대국 사이에서 전략적 모, 강대국 사이에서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해온 우리나라의 외교정책 기조로는 더 이상 이 국면을 타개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 우리나라가 최근 뒤늦게 티피피 참여 의향을 밝혔지만 미국의 마이클 프로먼 미 무역대표부 대표는 새 참가국의 합류는 현 협상 당사국의 합의 도출 이후에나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방공구역 문제도 더 이상 주변국의 눈치만 살펴서는 안 됩니다. 최근 동북아의 문제는 북한이 주도했던 북핵 위기와 성질이 판이하게 다릅니다. 이번 위기는 중국이 시진핑 체제 출범 이후에 도광양회에서 주동 작위로 궤도 수정을 함으로써 예상됐던 갈등이기도 합니다. 일본의 집단 자위권 문제, 엠디 문제, 중국의 방공구역 문제 등은 동북아에서의 미중 간의 갈등이 표출되고 있는 상징적인 사건들이기도 합니다. 박근혜 외교의 키워드는 신뢰지만 불신과 갈등만이 가득 차고 있습니다. 또 해묵은 영토 분쟁과 국민 감정까지 겹쳐서 안보 갈등이 증폭되는 아시아 패러독스가 지배하는 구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박 대통령이 주장하는 신뢰만으로 이 국면을 헤쳐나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전체적인 외교 실패가 걱정됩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국제사회에서 중견국의 위치에 서 있습니다. 주변국에 끌려다녀서도 안 되고 눈치만 보고 있어서도 안 됩니다. 각국의 국익이 걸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박 대통령이 즐겨 쓰는 신뢰라는 말만 가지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한중일 삼 국과 미국이 참여하는 외교안보 협의체를 구성하는 등의 실질적인 외교적 노력을 다해줄 것을 촉구합니다.